만약 내가 당신에게 말한다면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 당신의 내면 깊은 곳에서 바라는 모든 것이 이미 당신 가까이에 있고 우주의 구조 속에 숨겨진 한 주파수와 진동이 당신을 신성한 에너지와 연결시킬 수 있다고 한다면 어떻게 느낄까요? 역사 속 위대한 스승들과 신비주의자들은 늘 한 가지 중요한 원칙에 대해 이야기해왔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주는 우리의 말이 아닌 진동에 반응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순수하고 높은 진동, 우리의 의식을 신성과 맞춰주는 주파수. 그것이 바로 구백육십삼 헤르츠입니다. 구백육십삼 헤르츠는 종종 신의 주파수 혹은 우주의식의 진동이라고 불립니다. 이 주파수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우리의 내면과 우주의 본질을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이제 우리는 질문하게 됩니다. 이 주파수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는 어떻게 이 진동을 활용해 삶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이 영상에서는 다음의 내용을 함께 탐구합니다. 고대 문명들이 소리와 진동을 어떻게 이해했는가? 구백육십삼 헤르츠 뒤에 숨겨진 과학적 원리와 인간 의식에 미치는 영향. 구백육십삼 헤르츠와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실용적인 방법. 만약 당신이 언젠가 우주로부터의 신호나 초월적 존재와의 연결을 느껴본 적 있다면 이 이야기는 분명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주의 비밀은 바로 진동에 있기 때문입니다. 인류는 오래전부터 소리가 단순한 물리적 현상이 아닌 의식과 우주를 연결하는 도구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고대 이집트인들은 우주가 원초적인 진동으로 창조되었다고 믿었고 그들의 사원에서 제사장들은 찬트와 음조로 신성한 차원과 연결되었습니다. 인도의 베다 만트라는 수천 년 동안 마음과 몸을 변화시키는 진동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아메리카 원주민들은 드럼과 찬트를 통해 트랜스 상태에 들어가 자연의 정령들과 소통했습니다. 현대 과학 또한 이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최근의 연구들은 다음을 보여줍니다. 특정 주파수가 뇌파를 변화시킨다. 깊은 명상 상태를 유도한다. 비활성 상태의 디엔에이 일부를 활성화할 수 있다. 그리고 이 모든 것 가운데 구백육십삼 헤르츠는 가장 강력한 주파수 중 하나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주파수는 우리의 직관, 송과선 제삼의 눈, 영적 연결을 자극하고 의식을 확장시키는 진동입니다. 고대의 솔페지오 음계에서도 발견되는 구백육십삼 헤르츠는 그레고리안 성가와 같은 영적 음악에서도 사용되어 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주파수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이 강력한 주파수와 조화를 이루고 그 진동에 몸과 마음을 맞추는 것입니다. 우주의 모든 것은 끊임없이 진동하고 있습니다. 별에서부터 우리 몸의 세포까지 모든 것은 에너지이며 고유한 진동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양자 물리학은 물질이 본질적으로 에너지의 진동일 뿐임을 증명합니다. 특히 티마틱스라는 현상은 소리가 물질에 영향을 미치고 형태까지 결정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즉, 특정 주파수가 물리적인 입자들의 움직임을 조율하고 기하학적 패턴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질문해 봅시다. 이 강력한 진동이 사람의 의식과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여기서 다시 구백육십삼 헤르츠가 중요해집니다. 송과선은 뇌의 중앙에 위치한 작은 기관으로 오래전부터 제삼의 눈이라 불리며 인간과 신성한 존재를 연결하는 다리로 여겨져 왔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진동을 통해 삶을 변화시키는 여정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새로운 현실로 깨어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과학은 송과선이 압전 성질을 가진 아파타이트라는 미세한 결정체를 포함하고 있어 특정 자극에 반응하여 전기적 충격을 일으킬 수 있음을 밝혀냈습니다. 특정 주파수가 송과선을 활성화시키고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촉진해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며 세포 재생과 높은 의식 상태를 유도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사실은 바로 구백육십삼 헤르츠 주파수가 송과선의 고유 진동수와 공명하여 그 잠재력을 깨운다는 점입니다. 이 주파수로 명상을 실천한 사람들은 다음과 같은 다양한 경험을 보고하고 있습니다. 우주와의 일체감, 직관력과 정신의 명료함, 아스트랄 프로젝션, 선명한 꿈 등. 구백육십삼 헤르츠에 노출되었을 때 사람들은 자신의 존재가 우주의 지성과 동기화되어 이성적인 사고로는 이해할 수 없는 차원의 문이 열리는 것처럼 느끼게 됩니다. 하루에 십오 분간 구백육십삼 헤르츠에 노출된 그룹은 다음과 같은 변화를 겪었습니다. 뇌파의 일관성과 안정성 증가, 빠르게 깊은 명상 상태로 진입 경험 많은 수도승 수준, 디엔에이의 긍정적인 영향, 세포 재생, 산화 스트레스 감소 관련 유전자 활성, 에너지 증가, 활력 회복, 영적 연결감 향상. 이러한 연구는 고대로부터 내려온 가르침, 즉 소리는 현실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다는 주장을 과학적으로 뒷받침합니다. 그렇다면 이 강력한 주파수를 일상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구백육십삼 헤르츠와 연결되는 네 가지 방법. 매일 십에서 십오 분 음악 듣기. 헤드폰 착용을 권장합니다. 업무, 명상, 수면 전 사용 가능. 시각화 명상 병행. 눈을 감고 머리 위로부터 밝은 흰빛이 퍼지는 상상을 합니다. 그 빛이 온몸을 감싸는 느낌을 느껴보세요. 십 분에서 이십 분간 조용한 공간에서 실천합니다.
명상 자세. 방해받지 않는 조용한 곳에서 등을 곧게 펴고 앉습니다. 눈을 감고 구백육십삼 헤르츠 주파수를 낮은 볼륨으로 틀어놓습니다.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의식의 흐름을 따라갑니다. 수정 활용하기. 자수정 아마티스타, 투명수정 transparent quartz, 라피스 라줄리 등은 구백육십삼 헤르츠와 공명합니다. 명상 중 손에 쥐거나 몸 가까이에 둡니다. 하루 종일 지니며 진동 상태 유지도 가능합니다. 구백육십삼 헤르츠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의식과 에너지의 도구입니다. 이 주파수는 우리를 고요함 속으로 이끌고 직관을 밝히며 더 높은 지성과 연결시켜줍니다. 이제 당신은 단지 음악을 듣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내면과 우주를 조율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내면 깊은 곳에서 변화는 이미 시작되고 있습니다. 또한 생명의 꽃이나 메르카바와 같은 신성한 기하학적 패턴은 우주 진동과의 일치를 돕습니다. 이 패턴들은 만다라 그림, 보석 혹은 장식품으로 활용되어 구백육십삼 헤르츠와의 연결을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말 역시 진동입니다. 우리가 말하거나 생각할 때마다 현실을 형성하는 주파수를 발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구백육십삼 헤르츠 주파수 에너지와 함께 긍정적인 확언을 반복하면 우리의 무의식을 재프로그래밍하고 상위의식 상태와 동기화될 수 있습니다. 구백육십삼 헤르츠를 활성화하기 위한 대표적인 확언은 다음과 같습니다. 나는 신성한 빛의 주파수와 동기화되어 있다. 내 의식은 확장되고 무한한 존재와 연결된다. 나는 내 삶에서 사랑, 지혜, 충만함을 구현한다. 이러한 확언은 아침이나 잠들기 전 크게 말하거나 마음속으로 반복해보세요. 노트에 적어두고 내면을 돌아보는 시간에 읽어보는 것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확언과 구백육십삼 헤르츠 음악을 함께 활용하면 그 효과는 더욱 강력해집니다. 구백육십삼 헤르츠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새로운 삶의 방식으로 향하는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이러한 습관을 꾸준히 일상에 도입하면 우리는 다음과 같은 깊은 변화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내면의 평화와 명확함, 강화된 직관력과 창의성, 삶의 목적과 사명에 대한 깊은 연결감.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악기가 조율되듯이 우리의 에너지 또한 신성한 진동과 조화를 이루기 위해 시간과 연습이 필요합니다. 수천 년 동안 현자들은 우주의 본질이 진동임을 이해하고 모든 생각과 감정, 행동이 현실을 형성하는 주파수를 만들어낸다고 가르쳐 왔습니다.
구백육십삼 헤르츠는 신성과 연결되는 문을 여는 진동이자 우주의 순수한 본질과 인간을 잇는 다리입니다. 이제 당신은 이 주파수가 일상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남은 질문은 단 하나. 당신은 이 진동을 당신의 자연스러운 상태로 만들 준비가 되어 있나요? 우리는 음악, 명상, 수정, 확언, 신성한 기하학 등을 통해 우리 에너지를 창조의 주파수와 맞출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변화는 단지 지식이 아니라 실천에서 비롯됩니다. 악기를 한번 조율한다고 계속 조화로운 소리를 낼 수 없듯이 우리의 에너지 또한 매일, 매 순간 꾸준한 실천을 통해 고주파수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삶에서 다음과 같은 변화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 내면의 명확함과 감정의 안정성 향상, 더 긍정적이고 조화로운 사고, 직관 강화 및 내면 메시지에 대한 신뢰 증가, 신성과의 연결감 심화, 평화와 확신의 확장, 현실이 점차 가장 높은 소망에 맞춰 정렬됨. 이것은 단순한 믿음이나 유행이 아닌 내면에 잠든 현실을 깨우는 여정입니다. 우리가 진동을 높이면 우주는 반드시 그에 반응합니다. 마치 라디오의 주파수를 맞추듯 신호가 명확해질수록 우리가 받는 메시지도 더 순수해집니다. 그래서 오늘 나는 당신에게 말합니다. 완벽한 순간을 기다리지 말고 지금 시작하세요. 하나의 실천법을 선택해 일상에 도입하고 그것이 가져오는 변화를 관찰해보세요. 만약 이 정보가 당신에게 울림을 주었다면 이 지식을 혼자 간직하지 마세요. 함께 진동을 높이고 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본질과 연결되도록 도와주세요. 우주의 신비를 함께 탐구하고 영적 진화를 위한 도구들을 나누고 싶다면 구독을 누르고 이 영상이 영감을 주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신의 주파수는 이미 당신 안에 있습니다. 이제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그것을 깨우는 것입니다.